안녕하세요. 수목장 전문기업 휴림입니다. 제가 소유한 토지가 수목장하기 적합한가요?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것 같습니다. 아래 수목장용 토지 임대매매 대상 조건들을 적어 놓았으니 본인의 토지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상 임야, 개인 법인 사찰 교회 종중이 있습니다. 문중 소유의 무수익 임야도 좋습니다. 우대 조건, 위치는 수도권, 도시 인근 임야, 농지가 좋습니다. 면적 최소 100평 이상, 경사도는 완만할수록 좋습니다. 접근성은 도로에 접하거나 도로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일부 지역에 묘지가 있어도 가능합니다. 무수익 임야를 활용하여 임대 수익을 얻고 숲도 가꾸어 토지 가치를 상승시키고 싶으신가요? 복잡하게 신청서 적을 필요 없이 간단히 아래 번호로 전화주세요. 전화는 무료이며 궁금하신 내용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수목장 전문기업 휴림 152-0423. 선택이 고민되신다면 천천히 고민해 주셔도 좋습니다. 휴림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휴림 유튜브에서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